그래서 수익금이 그래도 팔월달, 구월달, 십일월달 매달 매달 좀 나셨더라고요.
너무 좋은 강의를 제가 들을 수 있어서 금액과 상관없이 정말 좋았고, 직접 찾아가서라도 이렇게 빌어서라도 듣고 싶은 강의일 정도로 저한테는 너무나 도움이 됐고 좋은 강의였습니다. 퇴사를 할 때 조금이나마 여유를 조금 갖게 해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그래서 알려주신 거에 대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로.
회사가 갑자기 이제 문 닫게 되면서 갑자기 이제 돈벌이가 없어졌는데도 그래도 주식으로 월급보다 좀 더 벌고 있으니까 오히려 저는 좀 고맙거든요. <laughs> 좀 마음 편하게 아기를 키울 수 있게 해줬으니까 결과적으로는 고마워요 그냥. <laughs>
혹시 매매일지 이런 거 쓰고 계세요?
아니요, 메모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답 노트 이런 거는?
아니요, 않습니다.
제가 그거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제가 파악한 바로는 좀 문제점이 좀 많아요. 이 차트가 저는 사실 봤을 때 이게 혹시 잘 보이나요? 재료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것 같아요.
공부는 안 하고 유튜버 중에 정보만 이렇게 주는, 거기서 이제 제가 나름 선별해가지고.
아, 제가 지금 봤는데 오늘 좀 팩폭을 좀 날려도 괜찮나요?
네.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제가 파악한 바로는 좀 문제점이 좀 많아요.
그걸 듣고 싶어갖고.
일단 수익이 나서 다행이긴 한데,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게 중요한 사람이니까 그걸 잡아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네. 네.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보다 불편한 것들 해소를 왜 안 했나 생각이 좀 드는데, 이 차트가 저는 사실 봤을 때 이게 혹시 잘 보이나요?
네. 이게 저도 처음에는 이게 한 곳에 다 해놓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저는 익숙한데 선생님이 보실 때.
네. 네네네. 네. 네. 보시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주식시장이 전쟁터잖아요.
네.
전쟁터인데 아직 무기를 제대로 준비 안 했다, 이 생각이 들어서 이건 좀 아쉬웠어요.
아, 네.
그럼 이제 설정이 이제 됐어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매매를 한 걸 좀 봤는데 재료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것 같아요. 좀 무지하지 않나. 제가 차트 강의 마지막 때도 재료 공부를 어떻게 해라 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아직 재료 공부가 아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공부는 안 하고 유튜버 중에 정보만 이렇게 주는, 거기서 이제 제가 나름 선별해가지고 하고.
그거보다는 저는 재료 공부를 어떻게 하라고 추천드리고 싶냐면, 첫 번째는 당일 당일 급등했던 종목들에 대한 재료를 봐야 돼요.
네.
그거는 제가 이제 위아 어플에 정리해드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매번 봐야 돼요. 일단 보고 과거에 크게 올라갔던 종목들이 어떤 재료로 올라갔는지, 그래야지만 아, 지금 재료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다 아니다, 이걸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꼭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위아 들어가시면 계속 특징주 보시면서 분명히 그 특징주에서 보고 나서 그 종목이 눌렸다 더 가는 종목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그런 종목들은 어떤 재료를 급등했는지를 기록 남겨놔야 돼요.
음, 네.
그래야지만 아, 이런 재료가 좋은 재료구나 안 좋은 재료구나 이걸 파악할 수 있거든요.
음,
제가 차트 강의 때 마지막 때 재료 이렇게 분류 해드린 거 그거 혹시 캡처본 갖고 계세요?
유튜브에서 따로 촬영하신 거는, 그거는 제가 촬영을 해놨거든요.
네, 있어요. 어. 네, 여러 가지 재료 중에서 어느 정도 그 틀 안에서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틀을 보고 이 재료를 보고 어디에 부합되는 것인지를 좀 봐야 되거든요.
음.
대기업에 관련돼 있거나 국가 정책에 관련돼 있거나 이런 걸 좀 많이 본단 말이에요.
네. 음.
기업들마다 개별적인 재료도 나오잖아요. 그런 개별적인 재료들이 미래지향적인 재료인지 아닌지도 본단 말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신문도 있네요. 이 신문 보세요, 이거.
네, 매일 보는데 오늘은 긴장이 돼가지고 제가 안 보고 있었는데.
네. 음, 음. 네, 재료 강의 때 좀 다 해드렸던 건데 이걸 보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이 신문을 보고 매매하라 이거 아니에요. 흐름을 이해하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어가는 흐름. 코로나 때만 보더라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생각을 별로 안 했잖아요. 근데 지금 에이아이가 확 떴죠.
네.
전기차에 대해서도 그렇게 막 많이 생각 안 했는데 떴죠. 그러니까 이걸 보다 보면 투자에 도움되는 게 있는데 그건 종목에 대해서 도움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흐름, 그러니까 경제가 어떻게 되고 우리나라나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떤 정책이 이어가고 이런 것들 위주로 보란 거죠. 아마존이나 뭐 등등 세계 각지의 대기업들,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어느 산업에 또 투자를 하느냐 이런 것도 봐야 되거든요.
네. 어.
그래야지만 그 재료들이 내 머릿속에 들어가고, 로봇이라고 하면은 그냥 당연하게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재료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명확하게 어떠 어떠 어떠한 것 때문에 미래지향적인지 이것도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최근에 저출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럼 저출산 수혜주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방, 아, 가방.
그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출산의 수혜주는 에이아이와 로봇이라 생각해요. 아기를 적게 낳을 거니까 공장 돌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람들도 적어지고 인공지능이 또 필요해지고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사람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산업이 저는 이제 그런 에이아이나 로봇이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이걸 계속 보다 보면 생각의 차이가 커진다는 거예요. 남들은 저출산 관련주를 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저출산 관련주가 에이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그다음 의료 에이아이도 전부 다 저출산 관련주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의 폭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네.
매매한 걸 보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이 뭐냐면 신법은 어느 정도 좀 잡았다.
네.
뭐 매번 매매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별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매매 못해서 막 죽을 것 같고 중독 걸려 있고 이런 거 아닌 것 같고 이 돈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굉장히 좀 잘하고 있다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데, 조금 더 수익이 더 잘 나려면 이런 재료가 첨가돼야 돼요. 이게 첨가가 안 되면은 수익률들이 뭐 영 점 몇 프로 먹고 팔고 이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음.
매번 거의 그래서.
솔직히 삼성전기, 뭐 그린수소 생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럼 삼성전기를 보라 이 말이 아니에요. 삼성전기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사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냥 이 흐름만 보라는 거죠.
네.
이 흐름을 계속 보다 보면은 내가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이런 거 볼 수 있는 눈이 생겨요.
네.
그러니까 삼성전기 어 내가 투자할 종목이 아니니까 안 봐야지, 이게 아니에요. 그냥 어떤 내용이 있는지 다 읽어보는 거죠.
네.
탄소 중립 시대의 필수 기술이다. 그럼 탄소 중립 시대는 무엇인가? 탄소 중립 시대는 왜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차트 강의에서는 기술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렸지만 기술이 주는 아니고 이게 더 주예요.
네.
이런 걸 좀 더 많이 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이 점 삼 퍼센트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지수가 지금 떨어지고 있고 미국 지수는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돈의 흐름이라는 거는 낮은 금리에서 높은 금리로 넘어가고 낮은 성장률에서 높은 성장률로 넘어가요.
네.
그럼 지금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금리도 높고 성장률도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쪽으로 전 세계 자금들이 몰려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떨어지고 미국 시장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읽어보고 이러면서 책도 좀 더 읽어보고 하면은 이런 흐름들을 알아요. 이런 흐름을 조금 더 알아야지만 투자를 강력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음, 좀 크게 봐야 되는 거네요.
네.
지금 보니까 투자한 금액들 중에 일억도 찍기도 하고 이러더라고요.
에코아이가 제일 많이 했어요.
어, 에코아이에 일억 정도 찍었다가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한 육백 얼마 수익 나셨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보면 거의 전 재산을 찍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약간 좀 무모하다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다행히 수익이 났지만 저는 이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수익이 중요하다.
네.
근데 앞으로 수익을 내려면 이런 공부가 돼 있어야 돼요. 기술만 알면 안 되고 이런 흘러가는 모습을 알아야 돼요. 수출, 철강, 반덤핑, 제소 이런 거 보면서 그냥 슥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알아야 돼서 이걸 다 알아야 된다 이 생각으로 보지 마세요. 그냥 슥 읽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세요.
음. 네. 그 신문에서 좀 더 이게 중요한 섹터가 있는데 이 비즈니스 쪽이 좀 중요하긴 한 거예요? 아니면은 좀 전체적으로
음. 전체적으로 보는데 정치랑 부동산 쪽은 잘 안 봐요. 주식 관련된 경제 쪽만 보거든요. 보다 보면은 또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케이티 식스지 준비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읽어볼 만하고, 바이오 이것도 그냥 읽어볼 만해요.
좀 시대를 바꿀 약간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롯데,
패러다임이라 그래.
대기업들이나 이런 곳에서 신사업 육성하고자 하는 거, 그게 어디인지 이런 것들 많이 보거든요.
음.
대기업에서 그걸 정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정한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저런 방향으로 가면 우리 시대가 저런 방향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네.
그렇다고 해서 신문 읽었다 해서 바로 투자하라 이거 아니에요.
네.
이걸 가지고 흐름을 느껴라 이거예요. 쌀 때 빌려두자 뭐 이런 삼성전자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예전에 신문 보면 삼성전자가 뭐 이익률이 줄어들었다 뭐 했다 이러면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 한 달 뒤에 갑자기 반도체 수출이 늘어났다 이런 상황 나오면서 삼성전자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신문을 보고 투자하는 거 절대 안 돼요. 어.
늦는 거네요.
늦죠. 그냥 이걸로 계속 흐름을 파악하라 이거예요. 근데 최근에 신문에서 계속 나왔던 게 뭐냐면 저출산에 대해서 계속 나왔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저출산 관련주 올라갔고, 또 최근에 또 나오고 있는 게 상속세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상속세에 대해서 계속 나오고 있다면 어떤 종목들이 수혜가 될 것인가를 생각을 먼저 또 해보는 거죠. 상속세에 대한 이슈가 나온 이유가 세금이나 이런 창업자들이 물려줄 때 세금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지주사, 지주사들이 많이 저평가된 있는 이유가 약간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럼 상속세 부분이 조금 해소가 된다면 그런 종목들이 뛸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런 흐름들을 계속 봐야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뭐 신문을 다 이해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보는 것보다는 가볍게 계속 읽으세요. 가볍게 계속 매일마다 읽다 보면 이게 쌓여나가서 내 지식이 돼요. 그래서 저는 절대 이제 신문을 무겁게 읽으라 얘기 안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 시세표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약간 부동산 많거든요. 안 봐요. 저는 딱 이까지만 보면 돼요.
경제 쪽.
네, 여기까지만 보면 저는 하루는 끝나요. 지금 저는 매매를 봤을 때 재료가 좀 많이 아쉽다. 재료에 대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아직 감을 좀 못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위아 보고 이거 보고, 근데 이거 볼 때도 가볍게 읽고 이런 중요한 것들은 조금 더 자세히 읽는 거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 왜 A가 필요하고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챗지피티에 물어보는 거예요.
음.
물어보면 조금 더 지식이 쌓이겠죠.
아. 네.
그런 지식이 쌓이는 게 중요해요. 그게 이제 나의 미래 매매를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행인 게 매매를 많이 안 해서 다행이고, 신중하게 최대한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다행이에요. 그걸 원래 잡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그걸 잡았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느 정도 절반 정도 성공했다 생각을 하고, 이제는 이런 부분들을 채워나가야 돼요.
네.
아까 차트도 이렇게 설정했잖아요.
네.
설정했으니까 분명히 위아에서도 우리의 기준에 맞는 차트가 나올 거예요.
네. 예.
신뢰될 수 있는 질문이지만 이 실현손익을 혹시 다 쓰셨어요? 다 인출해서?
아니요, 아니요. 다 안 썼고 이게 중간에 필요한 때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음.
그럴 때만 쓰고 그냥 예수금은 안 건드리거든요.
아, 매매에서 수익 난 것들을 한 달 단위나 인출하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음, 네.
인출을 하는데 대신에 수익금 통장이라고 해서 이게 모아두는 걸 추천드려요. 내가 일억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일억 이천이 됐어요. 그럼 난 일억 이천을 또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또 일억 이천이 또 수익 나서 일억 오천이 됐어요. 일억 오천을 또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이래버리면 한 번만 잘못되면 와장창 무너질 수 있어요.
네.
일억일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천만 원이지만 일억 오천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마이너스 천오백이잖아요.
네. 네.
약간 안정성을 조금 더 약간 잡아놔야 된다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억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빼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현금을 계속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기회가 왔을 때 또 매수를 좀 한다, 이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네.
그 정답노트 안 줄래? 정답노트 제가 좀 드리려고 선물로 준비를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제가 총 오 개월치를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한 달치만 제가 뽑아왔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십이월 달에 매매 가능했던 종목들을 모아둔 거예요. 월봉, 주봉, 일봉 차트 분석을 해놓은 거죠.
네.
그러니까 월봉 보면은 기준봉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주봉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다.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자료 모아놓은 거거든요. 이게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해요. 과거를 계속 회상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매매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매매를 할 때 자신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자신이 없으면 그냥 영 점 사 퍼센트 수익 나면 팍 팔아버려 이런단 말이에요.
맞, 맞아요.
그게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우리 기법이 맞구나, 아, 이렇게 흘렀다가 나중에 올라가기도 하구나, 이런 차트적인 시나리오를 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재료로 올라갔는지를 나중에 여기 한번 써놓으세요.
음, 네.
그래서 하루에 이런 것 공부를 적어도 한 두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매일마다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 생각을 또 해봐야 돼요. 내 과연 A라는 종목 샀을 때 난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인가?
음,
난 마음 편하게 이제 외부 나가서 할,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고민을 하다 보면 종목을 선정하는데 조금 더 신중하게 되고 더 공부해야겠다, 내가 좀 뭔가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더 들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럼 더 찾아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매 많이 하지 말고 확실한 거에 확실하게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경험이 쌓여야 되니까 아직까지는 좀 분산 투자로 진행하다가 우리의 목표는 결국엔 집중 투자다, 이건 거죠.
네.
근데 지금 실현 손익의 종목들 보면 아쉽게 그런 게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던 것 같고, 어, 실현 수익이 낮지만 그래도 이 부분들은 조금 운빨리 작용했던 것들도 살짝 있었고 좀 그렇다 판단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잘했다라고는 얘기 못하겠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까 공부하라 했던 거 매매 일지 꼭 써야 되고요. 매매 일지도 줘. 이것도 보면은 매수 이유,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이슈 재료, 이걸 써놓은 이유가 칸을 채우란 거예요.
네.
이거에 따라서.
네.
이걸 쓰다 보면은 내가 뭐가 부족했고 내가 이걸 왜 살려고 하지?
음,
이런 고민을 한 번 더 한단 말이에요. 그럼 고민을 더 하면은 이게 약간 공부를 더 하게 돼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매수일 뭐 이거 적고 매매 후기, 이건 끝나고 나서 내가 뭐가 부족했다, 내가 괜찮았다, 이런 거 쓰는 거고, 기술적, 기본적, 이슈. 이, 사기 전에 써야죠.
사기 전에 쓰는 게 낫나요, 이거는? 사기 전에.
내가 이 매수를 하려고 하는 종목은 이슈는 이거 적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고 나서 쓰긴 해요.
왜냐면 사기 전에 이미 다 이걸 다 분석을 했고, 사고 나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봐요.
이미 이미 다 알아보셨어요.
아니면 사기 직전에 정리하든지 일 차 매수만 하고 나서 정리하든지 이렇게 정리를 해보거든요.
네. 네.
정리해봤을 때 내가 이 종목을 보고 불안할 때 이걸 또 한번 보는 게 괜찮아요.
음.
장수가 많거든요.
네.
아마 한 일 년은 쓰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게요. 네.
비중도 얼마 실었고 이게 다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이게 쌓이면은 이 노트 자체가 나의 실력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장 한 장 채워질 때마다 처음에는 약간 답답하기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수익도 더 내고 싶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참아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큰 수익을 위해서 참아야 돼요.
네.
지금까지 계좌만 봐서 잘했다 보였지만 제가 속속히 봤을 때는 그렇게 잘했다고 보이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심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 매매 일지도 꼭 쓰시고, 제가 또 준비하는 선물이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 트레이딩 명언집이라 해가지고 제가 매매할 때 심리를 다 잡기 위해서 읽었던 그런 내용들이고 실제로 제 노트에 적어져 있던 내용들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것만 그냥 딱 봐요. 약간 뼈 때리는 말 많거든요.
예. 아, 양골살.
<laughs> 처음 읽었을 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두 번째 한번 더 읽었을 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네. 네.
쓰면 또 달라지거든요. 이게 읽는 것만 하는 것보다는 한번 써보면 달라요. 주식 투자에서 실패한 이유는 헛짓거리를 많이 해서 실패한다. <laughs> 이런 뼈 때리는 말들을 제가 적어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거 매매 이렇게 딱 하면서 이걸 딱 보면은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성공했던 그 이상의 전략을 만들어내는 것은 시간 낭비다.
음.
성공했던 전략들을 더 깊게 파고 하는 것이지, 이거 지금 안 된다고 해서 이거 때려쳐버리고 다른 거 해버리고 이러면 안 돼요.
아. 네.
우리 제자분이 부족한 부분은 이슈, 매매 일지, 정답 노트, 매매에 대한 자신감, 이게 부족해요.
네.
이런 부분들을 더 이렇게 첨가한다면 더 뛰어나지는 거죠. 공부를 게으르지 마라. <laughs> 주식은 사업이다. 사업할 때 막 하냐.
아, 그렇죠.
저 이 말을 저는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하는데, 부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자로 남는 게 중요하다.
음.
그냥 이렇게 수익 내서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수익을 어떻게 냈냐에 따라서 내가 앞으로도 부자로 남을 수 있냐 없냐, 이 습관이 바뀌는 거거든요.
네. 네.
이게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쫙 읽어보시고 심리가 안 다스려질 때 또 읽어보시고 또 이래, 이래 놔두고 꼭 이렇게 또 읽어보시고 마음을 다 잡으세요.
네. 네.
네. 지금은 수익을 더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더 내는 것보다는 적게 내더라도 확실하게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네.
매매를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월봉과 연봉 매매로 조금 더 중점을 잡아보세요.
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월 정도까지는 잡아보시고 아마 일, 이, 삼월 달에, 일월 달 지나갔으니까 이, 삼월 달에 매집할 수 있는 연봉 종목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중에서 내가 기업 공부를 해보고 아까 차트, 기업, 재료, 미래지향적인 재료에 맞느냐 아니냐 따져보고 나서 한번 이 투자 금액을 열 종목 정도에 나눠서 투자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 네.
어, 이거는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고 판단 다 하고 나서 그 다음 들어가 보는 게 좋다.
네.
그냥 기업의 매출이 높다라고 해서 좋은 기업이 아니고 이게 미래에 어떤 매출을 낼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 특히나 시세의 폭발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재료가 완전 미래지향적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농심에서 해외로 라면이 많이 팔렸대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요. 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처음에 분산 투자를 먼저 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데이터를 쌓아나가는 거예요.
네. 음.
이번에는 분산 투자를 해보고 이게 조금 더 내가 자신감이 생겼고 시장도 더 떨어지고 있고 이러면은 세 종목 정도의 분할 매수로 집중 투자를 해서 거기서 수익을 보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러다 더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더 좋아진다면 이제 한두 종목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나머지 시간들은 그냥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네.
공부하고 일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하다가 투자할 시기가 오면 투자하고 아니면 말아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지금 제자님에게는 더 현실적이지 않나.
네. 예.
왜냐면 육아도 하셔야 되고 공부도 하셔야 되고 할 것도 많고, 그럼 너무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그쵸.
여유도 없고. 그럼 이게 다 이제 중구난방이 돼버리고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내가 이 종목을 사고 나서 발 뻗고 잘 수 있느냐, 이걸 꼭 고민해 봐야 돼요.
네. 그게, 네.
스스로 질문을 계속 해봐야 돼요. 내가 이 종목 사고 불안하다, 그건 공부 덜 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그냥 먹고 나와야 돼요. 아무리 남들이 좋다 하더라도 내가 이해를 잘 못하게 안 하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매매일지, 정답노트, 재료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 공부는 계속 해야지만 승률이 계속 높아질 거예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는 공부할 종목을 고르기 위한 딱 그런 수준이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이거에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음,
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좋다면 내가 매수 타임을 잡는 용도, 이 두 가지만 쓰는 거예요.
네.
그 이상 안 써요.
공부가 거의 팔십 퍼센트네요.
음. 공부가 중요하고, 그래서 이 신문도 읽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차트 강의 마지막 때도 신문 계속 읽어야 될 일을 계속 강조했고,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이거 알고 매매일지 쓰고, 이거 바쁘죠?
네. 네.
정답노트도 이거 매달마다 해야 돼요.
네.
신법도 계속 이게 조절해야 되고 거의 스님이 돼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머리 빡빡 깎은 거예요. 이 정도 공부만 계속 하시면 좀 더 성장하실 거예요.
네. 네.
위아 쓰시고 유진에 나와 있는 종목들 참고하시고 잘 해봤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조금 검증 작업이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 이후에는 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지금도 마음이 다 잡혔고 어느 정도 잡혔고 했기 때문에 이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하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무 기술적인 거에만 포커스를 맞췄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깨부숴 나가야 돼요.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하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도 받아보시니까 좀 도움이 되셨어요?
네, 어, 제가 궁금했던 거 다 알려주셔가지고 진, 진짜 좋았습니다.
네. 다행이에요. 저 오면서 혹시나 이 솔루션에 대한 만족을 못하면 어떡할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아,
제자분을 만난 건 처음이에요. 긴장했거든요. 근데 저 좋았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워낙 열심히 하시기도 하셨고 또 이제 열심히 할 의향도 있으시고 아내분도 좋은 기운을 주신다.
네.
<laughs> 여러모로 좋았어요. 이게 주식이란 게 하면 할수록 어느 정도 궤도까지는 불안함이 항상 있어요.
네, 지금은 아예 안 불안하세요?
지금은 딱히 없어요. 지금 제 루틴을 또 정해놨기 때문에 그걸 벗어나면 좀 불안해요.
음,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면 좋지 않은 기억들이 있으니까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오늘 만나보니까 어떠세요?
진짜 좋은데요? <laughs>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조금은 마음이 살짝 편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다행이네. 다행이네. 제 유튜브는 보신 지 좀 오래되셨어요?
네, 거의 다 봤을걸요?
거의 다 봤어요?
네. 그때는 돈 지불 안 하고 공부를 하고 싶어갖고 동영상 클릭하면 이제 맨 밑에부터 내려서 거기부터 다 봤던 것 같아요.
맞, 아 맞아 맞아.
근데 계속 보면서 아, 중요한 건 절대 안 알려주네.
<laughs> 아, 좀 그런 게 있었죠.
<laughs>
근데 유튜브 보시면 엄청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 왜 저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거는 운이었던 것 같아요. 알고리즘이 갑자기 떴는데 아마 낙폭과대 매매인가?
네.
그거 이제 보고 막 알에스아이랑 스토캐스틱이랑 처음 알고, 그래서 어?
음,
이분은 약간 뜬구름 안 잡네 이러면서 계속 하나하나씩 계속 봤던 것 같아요.
네. 어떤,
수치화 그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자꾸 제가 막 재무제표를 더 많이 보려는 것도 제가 안심을 하려고 재무제표 이게 수치화된 거니까 그걸 보려고 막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네. 음,
근데 또 거기에 너무 매몰되는 것 같고 막 그래서 도대체 뭐에 집중을 해야 내가 안심을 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막 재무 강의도 막 결제했거든요. 요번에 막 백만 원짜리인가?
음,
근데 들으면 너무 어렵고 아, 이것까지 알아야 돼? 막 싶은 게 나와가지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별 생각이 다 들어서 그 와중에 신청을 한 거예요.
잘하셨어요. 오늘 좀 그래도 방향이 잡히셨어요?
네네. 재무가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확실히 이제 재료랑 그런 걸 보는 눈이 진짜 중요하구나 싶은.
네. 음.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다 좋으면 더 많이 배팅할 수 있고, 재무가 좀 안 좋으면 덜 배팅하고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네.
비중 조절의 차이예요.
근데 이게 돈 내고 배운 사람 입장에서 영상 올리시잖아요. 그 약간 어? 뜨끔뜨끔해요. 어?
네.
뭐 알려주려고 그러지? <laughs>
제 영상 올리는 게 이거예요. 제자분들이 봤을 때 이걸 보고 뭔가 큰 틀로 다시 한번 더 복습해라. 그런 게 좀 크죠. 그러니까 제자분들이 공부하다 보면 확신이 안 들 때 있잖아요.
네.
그때 용기를 또 주고 싶은 거예요. 일일이 다 찾아다닐 수 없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수익 난 것도 올려드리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이게 맞으니까 열심히 해라 이런 느낌인 거죠. 제 제자분들한테도 다른 거 더 공부하지 마라 한 이유가 다 해봤거든요. 처음엔 저는 기술로 성공할 줄 알았어요. 근데 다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발견된 게 심리였고, 아, 이 두 개가 다 돼야 된다. 또 그러다가 차트만 보다가 발견된 게 이슈였고, 이걸 다 공부를 하고 다 엮어보니까 확률이 높아진 거죠. 일일이 다 경험해본 거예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큰 실패는 아직 없으시잖아요.
네.
근데 손절도 할 땐 해야 돼요, 또.
워낙 소심해서 큰 수익도 못 얻고 큰 손실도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나아요. 가늘고 길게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시드가 조금씩 커지다 보면은 나의 적정 매수 금액이 조금씩 커져요.
맞아요.
처음엔 천만 원 할 때도 심장 떨렸는데 이제 삼천만 원 할 때도 네요.
그 손이 떨리더라고요. 처음에 천만 원 매수할 때.
네. <laughs>
에스케이텔레콤 처음 사는데 못 샀어요.
그렇다니까요. 근데 지금 보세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찍잖아요.
점점 이렇게 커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점점 커져요. 앞으로 더 커지실 거예요. 모든 게 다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손절할 땐 또 손절하고 해야죠.
네.
아니다 싶은 건 손절하고 이제 손실 본 거 내역 벽에 박아 놓으세요.
네.
아, 내가 저렇게 매매 안 하면 안 되겠구나.
근데 선생님은 손절 어떨 때 하시는 거예요? 다 보고 하시는데도 이게
아, 이거는 그냥 소액으로 들어가야지 했다가 한 번씩 이게 손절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손절하고, 그리고 이제 내가 연봉 매매로 매수를 했다가 제가 너무 불안해. 아직 공부가 좀 덜 됐어.
아,
그런 것들을 일부러 손절하기도 해요. 제 스스로에게 약간 하는 다짐.
너가 제대로 못했어.
어, 이 손실을 보고 이제 정신 차려라. 이런 느낌도 있고요.
음,
그래서 손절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저에게는. 그러니까 실패했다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제대로 안 하고 수익 나면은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나에게는 좋지 않은 거거든요. 오래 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손실로 마감을 하는 것들도 일부러 그냥 나중에 수익 나더라도 자른 경우 있죠.
네.
제대로 공부 안 했으니까요. 그건 수익 볼 가치가 없다 생각하는 거예요.
저희 오늘 만나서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마지막으로 하실 얘기 있으세요?
갑자기 떨리네. <laughs> 판을 깔아주시네. 일단 제가 이 기 수강생으로서 제가 이 수익률도 바뀌고 너무 좋았고, 만약에 하시면 정말 백 퍼센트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아무튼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진짜. 좀, 좀 부족한 부분이 아까 종목 매매한 것도 보고 하다 보니까 딱 부족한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제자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고, 제 입장에서는 당연하다 생각했는데 그게 또 아니다 보니까 저를 좀 뒤돌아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항상 뭔가 이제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것들은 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옛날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이번 사연자님은 얼마만큼 뒤에가 기대되는 분입니까?
삼 개월 이후. <laughs> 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나는 삼 개월 동안 힘들 거라 생각해요. 오히려 그 전보다 수익이 더 안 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시기를 이겨내야 돼요. 그때만 잘 이겨내면 그 이후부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때가 아마 힘들 수 있어요. 약간 심리가 안 잡힐 때마다 이 시, 이거 책 보세요. <laughs>
아, 근데 그래서 이제 직장을 다니라고 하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직장 <laughs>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아서.
더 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연봉 매매만 집중하고 직장을 좀 다니다가 시드를 더 키워라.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면서 직장 나와도 된다.
근데 궁금한 게 제가 그 선정이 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선정한 이유가 계좌를 보고 조금만 수정해주면 더 빨리 변할 수 있겠다, 이걸 먼저 봤거든요.
네.
좀 많이 변해야 되는 사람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조금만 해주는 사람들은 좀 빠른 시간에 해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사람들부터 좀 돌아다니면 시간이 좀 더 효율적이겠다 생각했었어요.
네.